매일 말씀.
2023년 3월 29일 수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서 32장 31절 32절입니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이미 요단 동쪽의 땅을 얻었습니다. 그 땅은 이들이 보기에 자신들의 많은 가축떼를 먹이기에 적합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세에게 자신들은 요단을 건너지 않고 그곳에 머물 수 있도록 해달라는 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과거에 이스라엘이 가데스바네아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다가 모두 죽임을 당한 것을 상기시키면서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을 떠나면 너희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책망하였습니다. 이 책망을 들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은 모세에게 자신들이 거한 곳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에 어린 아이들을 거주하게 하고 자신들은 무장하고 나아가 선봉에 서서 싸우고 전쟁이 끝나서 온 이스라엘이 기업을 받기까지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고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야훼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할 것이라고 무장하고 앞서 요단을 건너가서 싸워서 지금 거하고 있는 이쪽 땅을 우리의 기업이 되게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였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곳으로 나아갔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 싸웠습니다. 이들이 명령을 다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 땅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한 자들이 명령에 순종할 때 주어졌습니다. 우리도 약속의 나라를 꿈꿉니다. 우리가 약속의 나라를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가 그 약속의 나라를 얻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합니다. 우리가 그 약속의 나라를 얻기 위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얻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겁니다. 우리가 말씀에 집중합니다. 우리가 명령을 지킵니다.